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걸 다 직접 만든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did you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모두 직접 만들다. 그래서 make all of this yourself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did you 하면 너 뭐뭐 했니? 그리고 did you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 you make, 네가 만들었니? All of this, 이것 모두를. 이때 all 하면 모든 것, of this 하면 이것들 중에. 그래서 all of this 하면 이것 모두를, yourself, 너 자신이. 그래서 이때 make는 재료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Did you make all of this yourself? 이걸 다 직접 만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커피 한 잔 타줄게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ll mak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커피 한 잔. 그래서 you a cup of coffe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I'll, 내가 뭐뭐 할 것이다. 이때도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ll make you 하면 you, 너에게 만들어 줄 것이다. 이때 make는 누구에게 만들어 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을, 즉 이때 make 동사는 누구에게 만들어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ll make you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타줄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전화로 예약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전화로 예약하다 라는 의미로 a reservation by phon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I made, 이때 made는 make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made a reservation 하면 예약을 했다. 이때 reservation, 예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by phone, 전화로, 통화로. 그래서 이때 make 동사는 일을 행하다 또는 수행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예약이라는 어떠한 행동을 행하다, make a reservation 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 made a reservation by phone. 전화로 예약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식사를 준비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식사를, 그래서 a meal for yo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made는 make의 불규칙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meal 하면 식사, 그래서 made a meal 하면 식사를 준비했다, 마련했다. For you, 너를 위하여. 그래서 이때 make 동사는 뭔가를 준비하다 또는 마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made a meal for you. 내가 식사를 준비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왜 그렇게 화가 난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네가 화가 난, 그래서 you so angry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직역을 하면 what 무엇이 made 만들었니 you 너를 so angry 그렇게 화나게. 그래서 이때 make 동사는 누군가를 어떤 상태로 만들다 또는 무언가를, 무언가를 어떤 상태로 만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이때 유의하실 점은 what made you 다음에 angry 형용사, 부사가 아닌 형용사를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hat made you so angry? 왜 그렇게 화가 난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세 시로 약속 잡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약속을 세 시로, 즉 an appointment for three o'clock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 made, 이때 made는 어떠한 행동을, 어떠한 일을 행하다, 수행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appointment 하면 약속을, 그래서 made an appointment 하면 약속을 잡았다. For three o'clock 하면 세 시로. 이때 make 동사는 일을 행하다, 수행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made an appointment for three o'clock. 세 시로 약속 잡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산책을 하면 기분이 좋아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alk makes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기분이 좋다. 그래서 me feel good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주어 walk, 산책, 걷기, 도보. 이때 walk는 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산책은 makes, 이때 make 동사는 뭐뭐 하게 하다, me, 나를 feel good 하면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게 느껴진다. 그래서 makes me, 나로 하여금 feel good, 기분을 좋게 만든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make me 다음에 feel 꼭 동사 원형을 써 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make 다음에 목적어 그리고 다음에 동사 원형 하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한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make는 뭐뭐 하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alk makes me feel good. 산책을 하면 기분이 좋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기서는 떠들지 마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don't mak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a noise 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don't 하면 뭐뭐 하지 마라. 이때 don't 다음에는 꼭 동사 원형을 써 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don't make a noise. 이때 noise 하면 떠듬 또는 소란, 말썽. 그래서 make a noise 하면 떠들다 또는 소란을 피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make는 어떠한 일을 발생시키다. 여기에서는 소음을 발생시키다. 그리고 here, 이곳에서. 그래서 이때 make는 일을 발생시키다, 일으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don't make a noise here. 여기서는 떠들지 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누가 방 청소를 시켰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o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you clean the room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who 하면 누가, 그래서 누가 그랬는지 사람을 묻고 싶을 때, 사람이 궁금할 때는 꼭 who라는 의문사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ade you, 너에게 시켰니? 이때 make 동사는 뭔가를 억지로 시키다. 뉘앙스가 하기 싫은데 비교적 강제로 뭔가를 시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유의하실 점은 make you 다음에 clean 꼭 동사 원형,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make 다음에 목적어 그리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n the room 하면 방 청소를 하다. 즉 이때 make는 억지로 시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made you clean the room? 누가 방 청소를 시켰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너 주려고 만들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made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it for yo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make 동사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다, 즉 I made it, 내가 그것을 만들었어. For you, 너를 위하여. 즉 make 동사는 재료를 이용해 만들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made it for you, 너 주려고 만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걸 다 직접 만든 거야? Did you make all of this yourself? Did you make all of this yourself? Did you make all of this yourself? 커피 한 잔 타줄게. I'll make you a cup of coffee. I'll make you a cup of coffee. I'll make you a cup of coffee. 전화로 예약했어요. I made a reservation by phone. I made a reservation by phone. I made a reservation by phone. 내가 식사를 준비했어. I made a meal for you. I made a meal for you. I made a meal for you. 왜 그렇게 화가 난 거야? What made you so angry? What made you so angry? What made you so angry?
세 시로 약속 잡았어. I made an appointment for three o'clock. I made an appointment for three o'clock. I made an appointment for three o'clock. 산책을 하면 기분이 좋아. Walk makes me feel good. Walk makes me feel good. Walk makes me feel good. 여기서는 떠들지 마. Don't make a noise here. Don't make a noise here. Don't make a noise here. 누가 방 청소를 시켰어? Who made you clean the room? Who made you clean the room? Who made you clean the room? 너 주려고 만들었어. I made it for you. I made it for you. I made it for you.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